오케이, 안녕하세요. 무슨 말 시작합니다. 자, 와이케이 사공팔삼 번입니다. 신형이에요, 신형. 자, 얘네들은 특이한 게 여기 어찌 보시면 사이드, 자, 여기 자, 열어줄 때 힘이 딱 좀 들어가지만 한번 열면 탁 걸리고 탁 들어가게 할 수 있죠. 여기 보시면은 여기 전선이 살짝 안에 있어요. 전선. 이게 뭐냐면요, 사공팔삼은 바로 깜빡깜빡, 그쵸, 깜빡깜빡 깜빡깜빡. 그리고 이쪽 반대쪽 깜빡깜빡 깜빡깜빡. 자, 이게 된다는 거죠. 여기 보시면 여기 사이드 여기 앞에 여기다가 어, 와이어 같은 거 껴도 되게 멋있어요. 여기 알죠? 와이어. 자, 아니면 가지치기 검사하면 되는데, 가지치기 이거 딱 하면 되는데, 옵션 기본이지만 옵션까지 하면 정말 멋있는 차죠. 자, 저 갔다가 그 다음에 탁탁 깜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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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깜빡. 야, 엘이디 다시 휴즈 살짝 살짝 해서, 그쵸. 서보 되게 좋고. 자, 그 다음에 엘이디도 들어오게 나올 수, 나오게 할 수도 있고 끌 수도 있고, 그쵸? 다 끄게 할 수도 있고 키 할 수도 있고. 자, 다 나옵니다. 자, 안쪽 보시면 알겠지만, 자, 변속기, 모터, 배터리 집어넣고 난 다음에 이렇게 안쪽 엘이디까지 연결되어 있어요. 야드박스 모터가 칠칠오 모터예요. 모터 칠칠오 모터입니다. 강력한 칠칠오 모터 쭉 돼 있고요. 멋진, 여기 보시면 모든 차량을 주행 전에 타이어 너트를 꼭 조여주세요. 그 배터리는 충전해서 쓰세요. 이거 항상 어, 신경 쓰시고요. 그리고 타, 어, 타이어 이 패턴 있잖아요. 이거 정말 좋습니다. 이거 왔다 왔다 이거 패턴. 이거 정말 잘 가는 제품인데 잘 가요. 이렇게 이제 출고시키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이렇게 잘 받아보시고요. 자, 기술문의, 자, 기술문의는 알씨라이프 쪽에서 문의하시면 되겠습니다. 공일공 오삼공삼 일이구칠. 자, 지금 거의 한 삼십 년째 넘게 쓰고 있는 핸드폰이죠. 삼십 년 넘었네요. 사십 년? 안 되고요. 삼십 년 넘었습니다. 자, 알씨라이프와 함께 즐거운 알씨생활 하시고요. 모든 알씨에 대한 궁금증 알씨라이프와 함께 발전하고 노력하고 앞으로 계속 하겠습니다. 사공팔삼 브이 쓰리입니다. 쓰리, yes. 출고, 더블 출고. 아, 그 뒤에 요거 왜건, 예, 요건도 검색해주세요. 왜건도 확 끌고 다니는 차입니다. Yes. 좀, 좀.